오늘은 저와 함께 고2 2015년도 11월 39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삽입 문제죠. 주어진 문장 삽입하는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문장 잘 읽어보신다면요, 앞뒤 내용, 무슨 내용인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they were constructed. 그것들은요. 자, 그것들 뭔지 나왔다 안 나왔다? 아, 모르겠죠? 앞에 어쨌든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것들은요, 지어졌답니다. 그러한 방식으로요. 어떠한 방식? To minimize property taxes. 자, 재산세를, 소유세를 최대한 줄이는 방식으로 지어졌는데요. 그것은 뭐에 근거했어요? 자, 이 세금입니다. 세금은 뭐에 근거한 거예요? On the width of a house. 자, 집의 길이, 집의 폭으로 정해진 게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렇다면 minimize 하려면 폭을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줄여야겠죠? 폭이 좁은 얘기가 앞에 나오게 될 겁니다. 괜찮나요? 또 뭐 어떤 얘기 나오겠어요? 그렇죠. tax 나올 거고요. 바로 앞에는 건물, 어떤 건물? 좁은 건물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줄만 읽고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Throughout history 뭐죠? 그렇죠. 역사를 통틀어서요. 사람들은요, 바꿔왔어요. 그들의 행동을 뭐 하기 위해서? 그렇죠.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요. 자, 일단 세금 얘기 나왔네요. 몇 세기 전에요. 투스카니의 공작은 뭐 어떤 사람이겠죠? 공작은 꼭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이 사람은요, impose, 부과하다. 자, 부과하다는 별표 치시고 꼭 외워두세요. 여기서 뭐 꼭 키 내용이 되는 건 아니지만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보게 될 단어니까 꼭 외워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부과했어요. 뭐를? 세금을 부과했는데 소금에 부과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소금 얘기가 나오겠죠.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건 뭐예요? 네, 건물 얘기입니다. 건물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건물 쭉 보시면 여기 If you visit Amsterdam, 암스테르담을 visit한다면요. 즉 방문한다면요. 당신은 알아차릴 거예요. 뭐를? 대부분의 나이든, 낡은이 되겠죠. 낡은 건물들이요. 자, 집들 나왔네요. 괜찮죠? 자, 집들이 나왔어요. Are narrow. 아, narrow도 나왔네요. 좁아요. 그리고 키가 커요. 자, 그렇다면 뭡니까? 키가 크다니까 좀 이상하네요. 높이가 높다는 게 되겠죠? 좁다. 아까 반대말 뭐예요? 그렇죠. 넓이를 최소화하는 게 좁아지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답은 어디다? 3번이 되겠어요. 선생님, 뒤에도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뒤에까지만 읽어보도록 합시다. 예를 들어서요. Consider another architectural example. 다른 건축적 예시가 뭐 나오냐면 뭐의 발명이에요? Mansard roof라는 것의 발명이에요. 프랑스에서요. 우리 지금 지붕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네, 좁아지는 얘기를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 나왔던 건물 바로 뒤에가 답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률도 굉장히 높은 지문이었고요. 이렇게 주어진 문장이 굉장히 좋다면 뭐가 좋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추측할 수 있는 게 많다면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지표가 되니까요. 이러한 지표들 찾으셔서 문제 꼭 맞추시길 바라겠습니다. 괜찮죠? 네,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 연습 꼭 해보셔야 되고요. 연습이 끝나면 단어 정리, 해석 정리 꼭 하셔서 본연의 영어 실력 늘리시고 내년에 좋은 결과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괜찮죠? 네, 다음 시간에 또 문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만들어 보는 게 아니라 풀어보는 거죠. 네, 문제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